술도 잘 안 마시는데 지방간이라니? 당황스러운 결과를 받아보신 분, 비만도 아닌데 지방간이 생기신 분들처럼 우리나라 성인 대다수가 지방간이라는 당혹스러운 결과에 놀라셨던 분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저 역시도 지방간에 대해 항상 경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주변에 지방간으로 인해 고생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 간 수치를 정상으로 돌리기 위해 매일 처방된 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 최근에는 40대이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내가 피곤해서 그럴까 하는 마음에 간 관리를 위해 피로회복제를 섭취하지만 사실 간의 입장에서 보면 물을 제외하고는 모든 음식들이 간에게 부담을 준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간을 위해 섭취하는 영양제도 마찬가지고요. 건강기능식의 효능들을 찾아보면 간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거나 도움을 주는 것은 없다고 알려져 있는데 항산화 작용이나 간에서 배출하는 담즙 배출 활성 성분이 대부분이라고 하니 한번 나빠진 간을 위해 챙겨 먹어서 해결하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만성 피로에 의해 지방간이 생긴 분들의 경우를 보면 정상인에 비해 장내 미생물의 종류가 극도로 낮아 세균 수치가 높아 염증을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지방간이라면 장건강부터 챙겨야 합니다. 최근 코넬 대학의 임상시험 결과에서 밝힌 연구에 따르면 지방간을 유발하는 간 손상은 장과 관련이 깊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장은 우리가 섭취한 음식들을 분해하여 흡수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데 장이 모든 것을 관여하는 것은 아니고 분해된 성분들이 그대로 간문맥을 통해 가장 먼저 간으로 유입이 됩니다. 여기서 간문맥이란 장과 간 사이의 혈관을 간문맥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과정에서 간은 장에서 유입된 모든 성분들을 독소로 인식을 하여 분해하고 해독을 하여 온몸으로 물질 대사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 간에 부담이 된다는 것은 장내에 존재하는 그람 음성균이라고 하는 세균 때문인데 유해균이 다량으로 간으로 유입하게 되면 간 손상을 유발하여 지방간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장내의 미생물 관리를 통해서 유해균들이 간문맥을 통해 간으로 넘어가는 것을 차단하는 것이 근본적으로 좋습니다. 그렇다면 평소에 간 건강을 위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알코올성 지방간의 경우는 금주나 절주로 증상이 빠르게 개선이 되는데 다만 매일 소주 한 병 이상의 알코올을 10년에서 15년 이상 마시거나 만성간 질환 환자의 경우는 소량의 알코올만으로 간경변의 발생 가능성이 크기에 빠르게 술을 끊으셔야 합니다. 매일 같이 반주에 약주를 하시는 분들의 약 10에서 15%에서 간경변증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술을 마시는 모든 사람에게 간장애가 발생하는 것은 아니며 사람에 따라 간장애가 발생할 위험도가 다르다고 합니다.
또 하루에 대략 160g 정도의 알코올을 섭취하는 경우 5년 이내에 간경변증이 발생할 가능성은 별로 없지만 유사한 양의 음주를 20년 정도 계속하게 되면 50%에서 간경변증이 발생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끔 술을 드시는 분들보다 매일같이 술을 드시는 분들은 간을 점점 악화시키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성의 경우 같은 양의 알코올을 섭취한다 하더라도 남성보다 간장애 발생률이 더 높고 간경변증으로 더 진행하기 쉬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양 상태가 좋지 못한 분들일수록 알코올에 의해 간장애가 발생하기 쉬운 것으로 생각되며 충분한 영양을 공급할 경우 간장애의 개선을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금주이고, 금주를 통해 알코올 금단 증상을 단 음식으로 채우시기보다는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 개선으로 금단 증상을 현명하게 대처하셔야 합니다. 만약 저는 알코올성 지방간이 아닌데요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면 밀가루, 단 음식, 튀긴 음식, 음료수 등을 피하시고 체중을 줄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평소 식습관은 어떠신가요? 이런 음식들을 자주 먹거나 좋아하지는 않았나요? 식습관 개선과 더불어 여기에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생활습관 개선이 급선무인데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가 2018년 31만 명에서 22년 40만 명으로 증가했다고 하였고, 같은 기간 지방간의 환자는 오히려 10만 6천 명 감소한 것과 대조적으로 최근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보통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첫 번째는 체중을 줄이기로 알려져 있지만 단순히 체중 줄이는 것보다는 근육량 역시 늘리셔야 합니다. 이를 위해 단백질이나 비타민이 풍부한 두부, 과일, 채소류 등을 섭취하시고 꾸준하게 운동을 하셔서 체중의 10%를 서서히 줄이는 방향으로 관리를 하셔야지 오히려 급격하게 체중을 금식으로 빼시면 지방간이 악화될 수 있다는 부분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평소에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찾아보았는데요. 운동을 하실 때는 생각보다 높은 강도로 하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한 기저질환 여부에 따라서 조절하셔야 하니 병원에서 의사와 상담 후에 진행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일반적으로 대사증후군이 있는 대사성 지방간이나 비만형 지방간 환자라면 조깅, 수영과 같이 전신을 움직이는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체지방과 복부둘레, 그리고 내장 지방을 먼저 줄이셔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근력 운동과 유산소를 병행하셔서 진행을 해야 하는데요. 운동시간과 횟수의 경우 1시간 30분에서 2시간 정도를 일주일에 최소 2번 이상을 6주 이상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성 지방간도 비알코올성 지방간도 아니신 분들이라면 평소에 간에 좋은 음식들을 꾸준하게 챙겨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우선 앞서 설명드린 단백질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단백질의 경우 간세포 재생을 도와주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양질의 풍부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간경변증 환자의 경우는 단백질이 과다하게 된다면 간성혼수를 일으킬 수 있어 섭취를 줄여야 한다고 하니 보통의 건강하신 분들이라면 생선, 콩, 기름기를 제거한 살코기, 달걀, 두부와 같이 건강한 단백질을 섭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피로회복제의 주 성분 중 하나인 타우린이 많이 들어가 있는 식물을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타우린의 경우 담즙 분비를 활성화하고 간세포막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하는데요. 간의 해독 기능을 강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쭈꾸미, 새고막, 바지락, 홍합 등에 풍부한데 여름철에는 식중독 우려도 있고 하니 섭취 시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이런 해산물들은 제철에 드시는 것이 낫겠지요. 다음으로는 비타민과 무기질의 섭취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들과 많이 겹치는데 간 해독작용에 구리나 망간, 아연, 비타민C나 B군, 베타카로틴 등이 필요한데 보통 부추, 시금치, 케일과 같이 녹황색 채소에 풍부하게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소류들의 섭취를 하라고 이야기 드렸던 이유가 이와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비타민과 무기질을 충분하게 섭취를 하게 되면 간 내 각종 대사를 촉진시키고 간 세포의 재생을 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런 신선식품을 드실 때 주의해야 할 부분은 날씨 변화로 인한 곰팡이인데요. 곰팡이가 음식에서 발견이 되었다면 그 부분만 도려내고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도 곰팡이가 퍼지는 경우가 있어서 반드시 폐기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곰팡이가 간에는 유해 물질로 작용할 수 있어서 좋지가 않을 뿐더러 소화기계나 호흡기계 등 다양한 곳에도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간 건강을 위해서 장내 유익균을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미 생긴 지방간에는 도움이 되는 약이 없기 때문에 알코올성 지방간이면 최대한 금주를 하시고 어렵다면 절주를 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면 식습관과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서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가장 먼저 체중 관리를 하시고 근육량을 늘리셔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지방간이 생기지 않도록 평소에 관리를 하는 것이 가장 좋기에 탄수화물의 섭취를 줄이고 양질의 단백질 섭취와 채소를 통해서 비타민, 무기질을 채우시고 타우린이 풍부하게 들은 해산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늘 저희 헬시인포를 통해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관리하도록 하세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